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에 입학하는 성균관대 어, 자연일의 일 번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성균관대를 꿈을 꾸는 어, 입학생들의 큰 도움이 되리라 믿고 이 동영상을 올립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어, 보시면서 동영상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시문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고 문제가 일 번부터 삼 번까지가 있습니다. 제시문 일은 어, 초점이 영, P고 준선이 y는 마이너스 p인 어, 포물선의 방정식은 x제곱 사 피와이다. 이거는 이제 포물선의 정의가 되겠고, 제시문 이는 x제곱 사 피와이 위에 원점이 아닌 점 C에서 이 점에서의 접선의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난 점이 D이고 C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E라고 한다. 그러니까 제시문 이는 이제 그림을 보면 이렇게 되겠죠. 이 접선을 긋고 접선의 수직인 직선을 법선이라고 하죠. 법선을 그었을 때 이 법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이 D고 이 접점에서 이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E라고 한 것이 제시문 이의 내용이고, 제시문 삼의 내용은 뭐죠? 자연수 n에 대해서 이 포물선 y는 nx 제곱이 있는데 이 상의 점 원점이 아닌 점 씨엔을 지나고 이 접선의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이 디엔이고 또한 씨엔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 이엔이라 했을 때 디엔, 이엔의 길이를 에이엔이라 한다. 제시문 이랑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그림을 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접선이 있고 접선의 수직인과 법선을 긋고 만나, y축과 만나는 점이 D, 디엔이고 이 접점 씨엔에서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이엔이고 이 디엔과 이엔 사이 거리가 어, 어, 에이엔이라고 놓은 거죠. 에이엔이라고 놓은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제시문 네 번째는 뭐죠? 포물선 x제곱 사 피와이의 원점이 아닌 점 a, 사 피 에이제곱 지나죠. 어, 어, x가 a면은 y가 사 피분의 a제곱 되겠죠. 여기 지나는데 이 점에서 접선의 수직 직선 엘에이라고 놓고 직선 엘에이가 이제 법선이죠. 법선 엘에이가 포물선과 두 점에서 만나는데 어, 두 점의 y좌표를 에프에이치에이라고 놓고 L, 어, 이 법선이 x축과 만난 점의 x좌표 값을 어, 에이치에이라고 놨대요. 그래서 x절편이 에이치에이고 어, y절편이 에프에이치에이가 되는 거죠. y축과의 어, 교점의 y좌표가 에프에이치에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그림을 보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A, 사 피분의 에이제곱에서 접선을 긋고 접선의 수직인 법선을 긋고 교점 두 개 에이비가 있는데 교점의 y좌표가 하나는 에프에이고 교점의 y좌표 하나는 지에이가 되겠고 이 법선의 y절편은 에이치에이라고 세팅한 거죠. 이렇게 세팅하고, 자, 일 번 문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제시문 이의 D와 E의 사이 거리는 C에 관계없이 포물선, 어, 요 포물선의 초점과 준선 사이의 거리와 같음을 보이고 그 이유를 논하라겠죠. 그래서 이 D의 거리가 어, 이 C점 위치에 관계없이 초점과 준선 사이의 거리랑 똑같다는 걸 증명하래요. 그러면은 이 엑스 원 와이에서 저, 어, 접선이 어떻게 되죠? 접선은 엑스 원 엑스 이 피 와이 더하기 와이 원이 되겠죠. 이 접선의 방정식은 어, 기하에서 나오는 공식이니까 반드시 외우셔야 되죠. 어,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 피분의 엑스 원이죠. 이 직선의 기울기가 이 피분의 엑스 원이니까 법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 이게 이제 수직이 되니까 요놈의 역수치하고 부호를 바꿔야겠죠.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 돼야 되니까 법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x분의 이 피가 되겠고, 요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고, 이 점을 지나니까 이 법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죠? y는 마이너스 엑스 원분의 이 피 x 마이너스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이게 법선이 되겠죠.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거는 y절편이죠. y절편이니까 어, x에다 영 집어넣으면 되겠죠. x에다 영 집어넣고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영 집어넣으면 이건 없어지고 이거 캔슬 되죠. 그러니까 이 피 더하기 와이 원이 되겠고, 요놈의 y좌표가 이 피 더하기 와이 원이 되겠고, 요놈의 y좌표는 당연히 와이 원이죠. 얘랑 같으니까 와이 원이 되겠고, 그러면 요 두 점 사이 거리는 요거에서 요걸 빼면 되니까 이 피가 답이 되겠죠. 이 피가 답이 되니까 어, D의 길이는 이 피가 답이 되겠고, 그러면 이제 이 포물선의 초점은 P가 되겠고 준선은 어, y는 마이너스 p가 되는데 초점과 준선 사이 거리도 이 피가 되겠죠. 초점과 준선 사이 거리도 이 피가 되니까 어, 두 개가 똑같죠. D도 이 피고 초점과 준선 사이 거리도 이 피니까 두 개 값이 같다는 게 증명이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어, 수열 제시문 삼에서 정의된 수열 에이엔이 대해서 에이엔과 에이엔 더하기 곱한 거를 시그마를 일부터 무한대까지 돌렸을 때 그 급수값을 구하라겠죠. 급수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다시 이제 어 근데 이제 아까 디에이에 구한 건 어 문제 일 번에서 있죠. 이건 뭐 초점과 준선 사이의 거리랑 같다겠죠. 그래서 이 피가 답이 되는데 여기서 P 값이 얼마죠? 이게 이거를 이제 사 피 와이 꼴로 쓰면은 어 요거를 사 피 와이 꼴로 쓰면 P가 사 엔분의 일이죠. 사 엔분의 일이 되니까 요 길이가 아까 이 피라는 게 일 번 문제에서 증명했죠. 이 피라는 거 증명했으니까 요거 두 배 하면 되니까 이 엔분의 일이 에이엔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급수로 돌리라겠죠. 급수로 돌리니까 얘가 이 엔분의 일이고 에이엔 더하기 일은 여기다 n에다 n 더하기 일 집어넣은 거니까 이 가로 열고 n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되니까 이는 사로 밖으로 빼고 요거 이제 두 개 곱한 건 부분 분수로 바꾸면 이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 무한히 더하라겠는데 부분합만 구한 다음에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되겠죠. 이거 k로 바꾸고 k가 일부터 n까지 부분합을 구한 다음에 무한대로 돌리면 되겠죠. 이거 부분합 구하면 어떻게 되죠? 사분의 일은 밖으로 빼주고 이거 줄줄 있으면 일분의 일 빼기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이고 k가 일일 때, k가 이일 때, k가 삼일 때, k가 알랄랄라 n일 때 n분의 일 마이너스 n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되니까 어 이렇게 캔슬되고 캔슬되고 캔슬되니까 어 처음 거랑 마지막 것만 남죠. n 더하기 일분의 일. 처음 거랑 마지막 것만 남으니까 사분의 일, 일 빼기 n 더하기 일분의 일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n을 무한대로 보내니까 이게 이제 영으로 수렴하죠. 수렴하니까 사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일 다시 삼 번 문제.
제시문 사에서 정의된 에프에이치의 H에 대해서 어, A가 무한대로 갈 때 이 극한값을 구하라겠죠. 이 극한값이 P에 관계없이 일정한 값임을 보이라겠죠. 그래서 어, 세팅하면 이렇게 되죠. 요게 이제 요상의 점 A, 사 피분의 A 제곱이고 접선의 수직인 법선을 구해가지고 교점 두 개 에이비라고 놓고 그거의 Y좌표가 에프에이치에이인데 그리고 이제 법선의 어, X절편이 에이치에이가 되겠죠. 에이치에이가 되는데 근데 문제에서는 이게 A고 이게 B인지 이게 A고 B인지를 안 가르쳐 줬어요. 근데 뭐 바꿔도 상관없으니까 편의상 이걸 B라고 놓으면은 지에이는 이제 Y좌표, 요, 요게 이제 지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지에이는 어 이제 구했고, 지에이는 구했고, 에프에이 이제 구하는 게 좀 복잡한데, 어, 이 접선의 방정식 구하면 어떻게 되죠? 엑스 원 엑스니까 엑스 원이 A니까 에이엑스가 되겠고, 이피 쓰고 Y 더하기 와이 원인데 이게 와이 원이니까 이게 이제 접선이 되겠죠. 접선이고, 어, 접선의 기울기만 구하면 어떻게 되죠? 이피분의 A가 기울기가 되겠고, 법선의 기울기는 어떻게 돼요? 얘가 수직이니까 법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A분의 이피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 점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A, 사 피분의 A 제곱 되겠죠. 그래서 먼저 이제 x절편을 구하기 위해서 y에다 영을 대입해요. y에다 영을 대입하면 어떻게 되죠? 여기다 영을 대입하면, 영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a분의 이피 x 마이너스 a 더하기 사 피분의 a제곱 이렇게 될 텐데, 여기서 x값 구할 수 있죠. 여기서 x값 구하면은 이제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요거 넘긴 다음에 요거 역수를 여기다 곱하고 그 다음에 a 넘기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a 더하기 팔 피 제곱분의 a 세제곱이 되겠고, 이게 x절편 되겠고, 그래서 에이치에이도 구했죠. 에이치에이도 구했고, 에이치에이도 이것도 구했죠. 에이치에이도 구했고, 이제 이제 에프에이만 구하면 되는데, 이제 에프에이 구하려면 이 직선과 이 포물선 연립해야겠, 연립해야겠죠. 그래. 그래서 이 포물선식이 이렇게 되고, 직선의 식은 어떻게 되죠? 직선의 식은 이제 이렇게 되니까, 어, x제곱은 사 피 쓴 다음에 y 대신에 요걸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연립한 게, 어, x제곱은 사 피 쓰고 요거 이제 집어넣은 건데, 접선을 y에다가 이 저, 어, 법선을 집어넣는데, 이거 양변에 a를 곱하면 이렇게 되겠고, 요거 a 곱하면 마이너스 팔 피 제곱 되겠고, x 마이너스 a가 되겠고, 여기다 요거 사 피는 이렇게 분배하면 없어지죠. 그리고 a 곱하면 a 세제곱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제 x에 관한 이 차식인데 x에 관해 정리하면 에이엑스 제곱 되고 팔 피 제곱 x가 넘기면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고 플러스인데 넘기면 다시 둘 다 마이너스가 되겠죠. 영이 되겠고, 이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x값이 이렇게 두 개 나오죠. 그래서 연립한 게 x가 a랑 요거 두 개 나오는데, 지금 이 직선이랑 포물선 연립했는데 a는 이걸 말하는 거죠. 요걸 말하는 거. 그래서 요놈의 x좌표가 얼마란 거 알 수가 있어요. 요놈의 x좌표가 어 요거란 거 알 수가 있겠죠. 요거란 거 알 수가 있겠고, 그럼 이제 y좌표는 어떻게 보자? y좌표는 여기다 이제 x값 구했으면 y좌표는 사 피분의 x제곱이죠. 그래서 x값이 이렇게 되니까 사 피분의 일하고 요거 제곱하면 되겠죠. 제곱하면 되는데 나중에 a를 무한대로 보낼 거니까 이거 a로 정리하려고 그래요. a로 정리하려고 하는데 사 피분의 일이고 따로 따로 쓰면 어떻게 되죠? a분의 팔 피제곱이고 더하기 a가 되는데 이 빼기가 부, 어, 제곱이, 제곱은 빼기를 먹어버리죠. 그래서 이 빼기는 없애버리고 이 제곱에 의해서 없어지고 뭐 따로따로 쓴 게 a분의 팔 피제곱 더하기 a제곱 되는 게 이게 이제 에프에이 되죠. 그래서 다 구했죠. 뭐뭐 구했죠? 지금 어, 지에이는 이거고 에이치에이는 이거고 어, 에프에이는 이거라는 거 구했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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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하, 이제 마지막으로 구해야 될 게 뭐죠? 마지막으로 구해야 될 게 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어, 에프에이, 어, 요, 요걸 구해야 되는데 요걸 구하기 위해서 에프에이지에이를 먼저 계산할게요. 에프에이지에이는 이게 에프에이가 되고 이제 지에이가 이렇게 됐는데 어, 사 피, 사 피에서 십육 피 제곱분의 일 되겠고 요거 제곱 A 제곱 했으니까 이 안에서 요거랑 A랑 곱한 다음에 통째로 제곱하면 되겠죠. 여기다 A를 곱하면은 팔 피 제곱 더하기 A 제곱 되겠고 제곱이 되겠고 그 다음에 A, 에이에이치에이는 어떻게 되죠? 에이에이치는 A 쓰고 에이치에이는 뭐가 되죠? 에이치에이는 아까 요게 에이치에이가 됐었죠. 그래서 A 제곱분의 팔 피 제곱분의 A 사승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A를 무한대로 보낼 건데 어, 둘 다 매치하죠. 둘 다 얘도 사 차가 되겠고 얘도 사 차가 되니까 사 차항 계수만 쓰면 되겠죠. 요거 사 차항 계수가 십육 피 제곱분의 일이 되겠고 요거 사 차항 계수가 팔 피 제곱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이분의 일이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 극한값은 P값에 관계없이 일정함을 보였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 강의는 계속 업로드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동행하시면서 여러분 어 여러분의 대학 목표의 꿈을 반드시 이루시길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항상 일어서는 연습을 하시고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끝까지 밀어붙였을 때 여러분 좋은 결과를 얻으리라 믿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